자, 녹화 들어갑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자, 오늘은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자, 오늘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은, 어, 오늘이 유월 십삼일, 유월 십삼일, 오월 십팔일부터 딱 사 주째, 사 주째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요 계정은, 어, 팔 일치 일당 확인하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부계정이 있어. 열이형 부계정은 한 달치를 한 방에 다 깔 거예요, 지금. 두 가지로 계산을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계산하기 복잡하니까 하니까 비피는 계산하지 마시고, 자, 지금 돈이 일일이오 오이이 있죠? 이피가. <clears throat> 자, 일단 요만큼 있습니다, 현재. 이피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일 동안 얼마 벌었는지 계산해보고, 이십 일까지 번 돈은 오백육십만 이피, 오백육십만 이피. 자, 갑니다. 자, 아이템 가서 모두 받기 눌러주고. <clears throat> 자, 이피만 계산해 주시면 돼요. 아, 이피는 계산 안 하고 선수만 해주시면 돼요. 이피는 자동으로 플러스가 이렇게 됩니다. 플러스가. 자, 준비되셨죠? 자, 그냥 시간 관계에서 후딱 갈게요. 자, 여러분들은, 어, 카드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옛날보다 편해졌어. 옛날에는 막 이거 막 깔라 그러면 막 씨, 엄청 짜증났잖아. 어, 오십만 비피 대박. 오십만 비피. 비피는 자동으로 더해져 있다가. 자, 그 다음에 오만 이천 비피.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이. 그 다음에 자, 준비됐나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카드를 계산해주세요. 카드를. 자, 지금부터 카드 계산해주세요. 카드 갑니다. 자, 후진 카드부터 갈게요. 후진카, 후카, 후카. 자, 지금 사천삼백칠십. 자, 사천삼백칠십, 삼천백삼십, 삼천오십, 이천칠백칠십, 이천칠백삼십, 이천팔십, 이천삼백칠십, 어, 천구백사십, 이천삼백팔십, 어, 이천삼백오십. 요거 짜잘한 거니까 좀 틀려도 괜찮아요. 짜잘한 거. 어, 짜잘한 건 틀려도 돼. 여기서부터 계산해. 지금부터 계산해도 돼. 짜잘한 거 빼도 됩니다. 자, 짜잘한 거 대충 계산해. 어, 이거 크다. 여기서부터 계산해야 돼. 자, 팔만 구천백, 팔만 구천백, 천, 천, 천. 어, 구만 원, 어, 팔만 구천백으로 계산해. 팔만 구천백. 자, 여기서부터 계산해도 전혀 늦지 않아요. 팔만 구천백부터 계산하세요. 야, 이거 프리미엄 이거 반짝반짝한 게 존나 좋아 보이는데? 너 좀 이따 까자.
자, <laughs> 육천오백팔십 원. 자, 육천오백팔십 원. 자, 이거 짜잘한 거죠, 짜잘한 거. 자, 천 원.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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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갖다 버리고. 자, 천 원짜리, 방금 다 천 원짜리 갖다 버려. 갖다 버리고. 오! 삼십칠만 천 원! 아, 이거 좀 큰데? 삼십칠만 천 원, 삼십칠만 천 원. 만 사천사백 원. 구천사백 원, 구천 원, 칠천팔백삼십 원. 야, 그냥 귀찮으니까 사십만 원으로 계산해도 될 것 같아. 자, 만 사천사백, 구천사백, 구천, 칠천팔백, 칠천이백, <clears throat> 구천삼백. 움티티 이만 칠천구백 원, 이만 칠천구백 원. 길라보기, 길라보기, <laughs> 길라보기 육천칠백, 육천육백칠십 원, 육육칠공. 자, 어, 이거 팔십 이상권 이거 졸라 잘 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골드 하나 깎아? 실버부터, 실버부터. 사만 구천팔백 원. 오만 천 원. 자, 브론즈 선수팩 구천이백 원. 만 오백. 루가니가 누구야, 루가니? 만 육천오백. 야르몰렌코. 울어보서 가요. 자, 어, 골드 깎아, 이제 골드. 야, 여기서는 이제 막 카메라 막 돌아가는 거 아니야? 아예 안 돌아가네. <laughs> 자, 사만 이천구백 원. 자, 농협 선수팩 갑니다. 자, 여기서 카메라 한번 돌아갑시다. 카메라! 아, 쉣. 이거 실화냐? 야, 농협에서 팔천백칠십 원이 나오냐? 이런, 이씨. 말이 돼, 이게? 자, 팔천백칠십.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갑니다. 하이라이트. 자, 여기서는 대박이 뜨겠지. 자, 프리미엄 선수팩 오버롤 팔십 이상이고요. <clears throat> 아, 준비된 선수들로 해줘? 알았어. 제발! 자, 준비됐나요? 자, 갑니다. 준비된 선수들 위치로! 자, 갑니다. 자, 카메라 돈다, 돈다, 카메라 돈다, 카메라 돈다, 카메라 돈다.
아, 알더웨이럴트 이십칠만 구천 원. 아, 이건 좀 별론데. 아, 좀 더 좋은 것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쉬운데요. 남은 거 없어? <laughs> 뭐 빼먹은 거 없습니까? 아, 실합니까? 이거 얼마죠? 자, 여기까지. 잠깐만. 어, 얼마니까? 잠깐, 아, 아직, 아직. 잠깐만, 잠깐만. 이, 이피 먼저 계산할게. 이피가 일팔삼일 오이이 빼기, 이거 빼고. 자, 그 다음에 카드 얼마 나왔어, 카드? <clears throat> 자, 아까 카드 백이만 원 한 명, 구십일만 원, 백이만 원 두 명, 백이만 원이 두 명이네. 백이만 원 두 명. 송빵이 구십일이고, 백이만 원 두 명. 백이만 원이 맞나 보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백칠십이만 원 벌었고, 그럼 한 달 동안 얼마 번 거냐? <clears throat> 자, 열이형대리 수익이 한 달 동안 칠백삼십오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칠백삼십오만 비피, 어, 정도 벌었고, 이거 본캐가 이 정도 벌었고요. 본캐. 자, 본캐가 이 정도. 또 그렇게 뭐 만족할 만한 수준은 좀, 어, 아니라고 보여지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약간 실망, 약간 실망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이때 열이형 대리가 한 달에 얼마였냐면 특가여가지고 엄청 쌌어요. 한 사만 원 정도, 삼만 팔천 원이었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때 뭐 요 정도 신청했으면, 어, 칠백삼십만 원 정도 벌었고요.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어, 일당 여기까지 한 개 하고, <clears throat> 아, 삼만 구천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 자, 이 차 계정 들어갑니다. 이 차 계정. 자, 일단 삼백, 아, 칠백삼십오만 원 확인했습니다. 자, 두 번째 계정 갈게요.